수사 문제, 그리고 지휘 문제, 이게 계속 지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요? 이거 어떻게 좀 정리 좀 해주시죠. 지금 어떤 부분에서 계속 문제 제기가 나오는 겁니까? 지금 공수처를 둘러싸고.
그래서 조정이 되면서 검찰에서 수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저, 조정이 됐었고, 그러면서 공수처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조정이 되는 겁니다.
예. 어.
그래서 공수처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 공수처법 이 조를 보면 고위공직자가 어디까지인지, 대통령이라든지 뭐 국회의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 그 공직자의 범죄를 어디까지로 볼 것인지 해서 뭐 직권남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하는지에 대해서 일단은 해석이 아직까지 사 년, 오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무적으로도 그리고 법률적으로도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너무 많아서 이게 그렇죠.
명확하게 아니라 지금 해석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게 다툼이 있는 것이 하나가 있는 것이고, 또 이것도 문제인데 이제 기소를 하는 것 그리고 수사를 하는 것이 권한이 나눠져 있습니다.
어. 아,
굉장히 복잡하게 체계가 돼 있다 보니까
그 내란죄는 또 공수처가 기소권이 없다면서요?
예, 그것도 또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것이 고위공직자에 대한 범죄를 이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범죄의 종류를 한정하는 것도 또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자고 있어요. 할머니는 자고 있어요.
그 명시적으로 내란죄도 대상이 아닌 거예요.
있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원래도 법률을 만드는 것은 어떠한 미래에 있는 것에 대해서 상상을 하고 이것을 이렇게 방지하자라고 해서 만드는 것인데, 다만 명확성의 원칙 때문에 추상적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구체적으로 이제 나열을 하게 되는 것인데,
포카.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이 이제 계속해서 빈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고 새로운 법이 나오면 이런 될
원형이 없,
예.
원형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공수처법도 현재의 체계에서는 너무 빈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계속해서 확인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 이 부분을 개정을 해서 이제 공수처에 대한 이런 능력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더 늘릴 수 있는 방안을 마련을 하면 되는 것이고, 또 하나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 고위공직자 범죄라는 것이 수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오렌지 팝에서 샀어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넣어볼게요. 체크는 했고요. 제가 처음인
우리 국민들에 있어서 제일 파급효과가 큰
예.
초보자라 아직은 몰라요.
사건의 수사인데, 그러려면 인원이 가장 많아야 되고, 그리고 이 수사의 경력도 제일 많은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겁니다.
잘 하는 걸 몰라요.
제일 중요하다고
근데 공수처 검사가 지금 한 십여 명이라면서요?
친구한테 배운 대로 해봤어요.
예, 그렇게 정말 인원만이 수사관이랑 검사 다 포함해서 오십 명 정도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아,
음, 무슨 색깔로 하지?
사건 하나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사건 처리라는 것이 사건 기록이 이만큼이 옵니다. 그럼 이걸 다 판단을 해서 이게 사실관계가 어떻게 되는 건지 정리해서 법원에다가 넘기고 법원을 설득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아, 요 색깔로 해야겠다. 한 번도 안 세, 쓴, 아니, 한 번도 안 쓴 색깔이 있기 때문에
정원 부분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겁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공수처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 있기
한 번도 안 쓴.
음,
때문에 결국 공수처법 자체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 공수처 기관을 유지를 한다면 개정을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고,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드러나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초보자라 아직은 그거예요.
예.
예, 공수처 조직이요. 지금 검사가 열네 명입니다.
초보자라 좀
지금 현재.
예, 수사관 포함하면 전부 다 오십일 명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미니 조직입니다.
그거예요. 초보자라서.
그러면은 이게 웬만한 이 검찰 지청이
자, 이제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거보다도 거 아니에요?
지청 규모보다 조금 작은 규모예요.
근데 혹시 이런 거 어디에다가 넣어요?
작은 규모의 이제 수사기관에서 어, 직권남용이라는 조그만 거리를 걸어가지고 저기 밖에 있는 사형까지도 구형할 수 있는
네, 어디에다가요?
내란죄.
내란죄에 엮어서 들어와서 수사를 한다.
이렇게 하는 건가?
이 자체가 처음부터 굉장히 무리였던 거예요.
초보자라서
아.
그러니까 이걸 자꾸 실행하려 하다 보니까 절차적인 무리를 계속 두게 되면서 스텝이 꼬이는 거고 손을 더 깎게 되는 거고 그런 겁니다.
모르겠네. 친구한테 배운 거야. 그리고 참고로 요거는 제가
공수처 얘기까지 좀 해봤고요. 다음은 여당과 관련된 여러 가지 모습이 최근에 있었어요.
여기 안에다가 넣어서 붙여놓아요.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만 그래요?
키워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탑로더 있나? 이, 이거 뭐였더라? 음.
백팔 명 가운데 마흔네 명, 마흔네 명.
넣어볼게요.
어제 윤석열 대통령 관저 앞으로 집결했던 여당 의원들 숫자, 그 숫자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마흔네 명. 그렇다면은 여당 국회의원 중에 절반에 조금 못 미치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마흔 명이 넘었으면 여기 지역구 의원 비례대표 다 섞여 있거든요.
음, 태블릿으로 하는 거라 모르겠네. 어, 너무 가까이 됐나? 그래, 딱 요, 이렇게인가?
이런 모습인데 최근에 어제를 포함한 최근에 여당 의원들의 모습들 좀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그런 거 넣을 거 없어요.
보시죠.
음. 이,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맞으면 좀 그거 어, 늦었다. 잠깐만. 자, 이, 이렇게 하는 거 맞죠?
편파적인
자, 이제 스티커를 어, 어!
아, 자, 이런 모습이 있었어요.
이게 자꾸 넘어지네.
그리고요. 이게 날짜가 며칠 지났어. 지난 사 일인데요.
자,
이 관저 앞에 탄핵 반대 집회 이런 게 열렸는데 이 집회 중간에 여당 의원들이 좀 몰려갔다고 그러네요.
저는 이런 거 써요. 이게 가짜 통이고
그 모습도 좀 확인해 보죠.
이게 찐이래요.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요게 찐이래요. 이렇게 눌러야 되는 건데 요건 누르는 게 아니고 그냥 원래부터 열려져요. 이게 가짜였어. 그래서 그냥 스티커 통을 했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한 거죠.
정말로 죄송합니다. 국민들께서 우리의
자, 제가 친구한테 받은 스티커도 있고 제가 산 스티커도 있어요.
자, 더 보셨어요.
티니핑 스티커도 있고.
최근에 뭐 전체는 아닙니다.
짠!
마흔네 명, 뭐 일부 여당 의원들의 모습도 저렇게 좀 여러 가지 이제 화면이 잡혀 있는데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좀 안 보이나? 이렇게 해야 되나? 뭘로 굴릴지 모르겠어요.
저 모습이 바람직하다면 뭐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저분들의 행동을 지지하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원용이, 원용이 꺼내줄 거예요.
근데 선을 긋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도부가 봤을 때도 저런 모습에 대해서 선뜻 우리 당의 목소리가 같다라는 말을 하기 어려운 거죠.
원용. 친구가 원형이 맞대요.
지도부 차원에서의 어떤 모습은 아니다, 약간 이런 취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차원이고 뭐 지금 지도부 비대위원도 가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비대위원장이 선뜻 우리랑 우리랑 같은 뜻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말을 못 하고 있는 것만 봐도 음.
초코핑. 그냥 아무렇게나 둘게요. 어, 이거 친구가 준 거다.
저분들의 행동이 뭔가 국민의힘을 생각한다거나 보수 진영 전체를 생각한다거나 정말 윤석열 대통령을 생각하는 건 보여지지 않거든요.
친구가 준 거. 잠깐만요. 딱 두 개지?
음.
대부분 영남 지역 의원들이 다수입니다.
어?
그리고 비례대표 의원들 아마도 영남 지역에서 재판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이겠죠.
뭐야? 두 개도 생겼다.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강성 지지 또는 보수 텃밭인 지역을 어, 그 지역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어필하기 위해 저런 자리에 갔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어. 완전 럭키비키잖아? 근데 뒤에 있는 것 같은 게 없어. <laughs> 다행이다.
예.
저런 행동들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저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스티커는 그냥 많이 넣을게요.
음.
왜냐하면 지금 헌법재판은 이미 시작됐거든요.
스티커 정리를 잘 안 해가지고.
예.
그 탄핵 심판이 시작됐는데 거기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 피의자가 헌법수호의 의지가 있는가를 보게 되고 있거든요.
어, 이것도 친구가 준 거다.
예.
근데 그 지금 이 모습들을 봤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에 나와 있는 항의 절차를 다 무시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그걸 펼치고 있는데 그거를 도와주러 가 있는 의원들, 그거를 다 같이 헌법을 무시하고 있는 행위를 같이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저, 저 사람들의, 저 의원들의 행위가 나중에 헌법재판소의 판결문에도 나올 거라고 봅니다.
어, 바로핑도 들어갔네? 바로핑은 그거예요. 자, 스티커 어디 갔냐? 요건가? 스티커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응.
어, 피의자가 그 행동 이후에도 뭔가 헌법을 지키려는 의도나 아니면 의지나 아니면 반성하는 의지를 전혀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 윤석열을 파면한다 이런 이, 이 문구가 이어질 때 저, 저 국민의힘 의원 마흔네 명의 저 행동도 저는 분명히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과연 국민의힘 보수진영을 생각하는 행동일까?
제가 초보라서 몰라요. 이런 거 하는 걸 몰라요, 그냥. 그냥 유튜브에 나오길래. 좀 안 보이죠? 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자, 이런 의원들 모습과 함께요. 최근에 뭐 대변인단도 새로 꾸려지고 했고요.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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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할머니는 자고 있는 거야, 자고 있는 거.
근데 그중에 한 분이 약간 논란이 됐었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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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할머니는 자고 있는 거예요.
화면에. 그러니까 대변인직이 선임된 당일날 바로 사퇴했는데 김민수 전 대변인이에요.
저는 아빠랑 할머니랑 살아요.
과거에 한 유튜브 채널에 지난 오일이니까, 지난달 오일이니까 계엄령 선포되고 다음 다음 날이 되잖아요.
엄마는 돌아가셨다고 생각하겠죠? 아니에요. 살아 계세요.
며칠 안 됐을 때인데 한 유튜브 채널에 나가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릴 때부터 떠나셨대요.
계엄은 과천 상륙작전.
일이, 일이 있어서 집에 온 적도 없대요.
과천 상륙작전이 선관위 상륙작전인가요? 계엄 선포 후 이, 삼 분 만에 선관위 점령.
왜 그럴까요?
대단하다. 진짜 윤석열이다. 한방 제대로 부렸다. 이건 극찬 아닙니까?
그래서 키워준 사람은 우리 아빠예요.
근데 이게 이제 지금 또 논란이 된 거예요. 대, 대변인의 행동이다. 그래서 선임당이 사퇴를 했다는 건데 이주구 의원 이 얘기까지 포함해서 의장님 모습도 어떻게 보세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열 살이 돼요.
아, 저 발언이 지금 대변인 신분으로 한 건 아니고요.
여러분은 방학 언제세요?
그때 아니죠.
그렇죠.
저는 방학이,
개인 유튜브 방송에 나가서 하다 보니까는
그건 선임
방학이
그리고 유튜브는 특정 이제 지지자들이 또 모여 있거든요.
일월 십일일
그분들이 보다 보니까 그분들의 어떤 맞춰, 시선에 맞춰주는
해요.
예.
그럼 안녕!
그런 매수를 한 거다. 이제 그렇게 보여주고.